아침 오 분이 내 삶을 바꿉니다. 아직도 내 몸이 침대에 누워있다면 손가락을 꼼지락 꼼지락, 발가락을 꼼지락 꼼지락, 손을 쭉 펴고 기지개를 폅니다. 좌우로 내 몸을 움직여주세요. 천천히 옆으로 일어납니다. 자리에 앉거나 침대에 걸터 앉아 다시 한번 기지개를 쭉 폅니다. 밤새 나를 잘 덮어준 이불에게 고마워 하시면서 자고 일어난 이불을 잘 개주세요. 이제 편안한 곳에 앉아 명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편안하게 앉아주세요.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뱉어줍니다. 들이마실 때 내 온몸 구석구석에 좋은 공기가 들어가는 것을 느끼세요. 내 머리끝부터 손가락 끝, 발끝까지 좋은 공기가 퍼지는 느낌으로 들이마십니다. 내뱉을 때는 머리끝부터 손가락 끝, 발가락 끝에 있는 모든 나쁜 것들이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모든 호흡을 다 뱉습니다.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가만히 눈을 감고 지금 내 주위에 있는 것들을 찬찬히 마음으로 둘러보시고 감사를 전해보겠습니다. 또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내 생애 가장 젊은 날임을 감사합니다. 오늘이 내 생애 가장 최고의 날임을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음악이 끝날 때까지 호흡에만 집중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아침 보약인 음양탕을 드시겠습니다. 컵에 뜨거운 물 반, 차가운 물 반을 따르시고 십 초 후에 드십니다. 천천히 물을 씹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